네, 안녕하십니까. 석초가 1월 9일 또 난초. 오늘은 9개 갖고 왔습니다. 9봉. 자, 자리 잡으십시오. 오늘은 종류가 좀, 좋은 종류가 좀 있습니다. 1번 난초는 원흥설예, 원흥설 다 알지에? 만나 풀어놓은 게 이제 인간 기가 이것을 원흥설. 이번에는 단엽성 수정중투입니다. 수정중투. 땡겨볼까요? 수정입니다. 수정이 아니고 감중투에 감중투. 봐보세요. 자, 땡겼습니다. 감으로 쫙 가로 걸리지. 자라 모인 것에서 이렇게 땡겼습니다. 변방도 죽입니다. 변이 좋습니다. 여기 감중투에 감중투 단엽성 감중투입니다. 잘 생긴 게 딱 접치가 모쪽도 마찬가지. 다음에는 멋진 신라 하나 들고 있습니다. 신라 딱 좋습니다. 이거는 신라가 이런 데서 신화 받아야 멋지게 나오겠죠. 신라. 그러고 남상관예, 남상관 아시지? 남상관입니다. 신화까지, 양신화까지 자 받아있네요. 종자하십시오. 다음에는 홍화 일출예, 일출. 입변 황중투에 변이 아주 잘생겼습니다. 이게 변방도 잘생겼어요. 아주 심할 때 잘 보십시오. 이것도 좋은 난초입니다. 무명입니다. 무명. 입변 황중투에, 다음에는 입변 중투에 이것도 변도 잘생겼어요. 까랑까랑 부라지. 그 정도는 아니고, 근데 변이 잘 생겼습니다. 입변식으로 잘 생겼습니다. 요거는 복류인데, 맹맹품인데 내가 폭이 분실됐습니다. 이름을 잊어먹었습니다. 할 수 없이 그냥 복류를 팔겠습니다. 꽃도 한 방 딱 물려있고, 꽃도 한 방 딱 물려있습니다. 복류나 딱 피고 있지. 뭐 물려있습니다. 다음에는 보생지와 일본 난예. 이것도 뭐 끊임없이 가옵니다. 저는 뭐 하나가 뭐 완전 뿌리 뽑을 정도로 가오네. 아, 미안하고. 전체 잘 보시고 선택하십시오. 오늘은 좋은 종자 많이 있습니다. 잘 보시고 선택하십시오. 잠시만요. 예, 1번부터 또 9번까지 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뿌리, 난 상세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천천히 따라오십시오. 1번에는 맨날 갖고 원홍설예, 뿌리 건강하면서 신화까지.
양망신화네, 양망신화. 뿌리는 건강하고, 원홍설 두 촉짜리 10cm 나오고, 넓이는 0.7, 가격은 12만원 책정했습니다. 12만원요. 뿌리 건강합니다. 이게 종자입시오. 이거는 가면 종자하면 됩니다. 뿌리 건강하죠. 자, 원홍설 또 뿌리 건강하고 건강한 난초입니다. 이번에 난초는 단엽색 감중투입니다. 감중투 봐보세요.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잘 안 보이나? 이 감기가 감중투입니다. 보이지? 약간 감으로 감중투입니다. 봐보세요. 변도 잘 생겼습니다. 진짜 멋집니다. 이런 거는. 녹색이 짝짝 있지에. 감중투. 뿌리는 건강하고예. 변도 좋습니다. 신화에 또 빵빵하게 하나 붙어있네. 세 촉짜리 14cm 나오고 넓이는 1cm까지 나오고. 봐보세요. 아, 나사지 드는 거지 뭐. 힘도 빡빡합니다. 가면에서 크게 많이 못 받아서 그렇지. 안 그랬으면 진짜 멋진 종자 같은데. 봐보세요. 이거 변도 잘 생겼습니다. 이거는 단점입니다. 까랑까랑합니다. 이런 것도 하나 번씩 키워놓으면 재밌는 난초인데. 아, 진짜. 단엽성 감중투에 14cm 나오고 1cm 나오고 가격은 15만원 책정했습니다. 뿌리는 건강하고예. 다음에 난초는 신라에, 신라도 멋진 작품된 게 아니고 완전 상장입니다. 상장. 진지촉입니다. 1.2까지 나옵니다. 1.2. 이런 데 신화 받아야 뭐 제대로 안. 뿌리는 4가닥, 5가지. 아, 신라 완전히 진짜 상장이네. 12cm 나오고 1.1. 가격은 35만원 책정했으면 35만원요. 정자입쇼. 진짜 신라이 완전히 상장입니다. 상장. 봐보세요. 아, 이런 데서 신화 받아야 막 대길이지. 35만원 책정했습니다. 그 다음에 남처는 남산관 갖고 왔어요. 남산관요. 아주 잘생긴 남산관. 신화뿌리 여러 잘 열고 있고, 밸브 그단한 관계 있고, 막 힘 밀어주면 제대로 잘 크겠는데, 뭐, 남산관예. 남산관 한 축이 신화 한 개, 밸브 한 개까지.
14cm 나오고 넓이는 0.8, 가격은 98만원 책정해서 98만원요. 이거는 뭐 종자용으로 멋지게 98만원 괜찮은 난초입니다. 빨리 잡아가세요. 신화뿌리 잘 내리고 있지요. 진짜 이런 건 종자없이 종자목입니다. 남산과 요즘 남산관 잘 안 나오지요. 참 귀합니다. 그래도 남산관이 찾으면 뭐 잘 안 나옵니다. 그 다음에 난초는 일출요. 일출 홍화 두 촉짜리 색감 죽이죠. 봐보세요. 아, 이거 사먹는데 벗기지. 사먹보다 더 나은 것 같다. 내가 봤을 때 색감이 힘도 빡빡하고 뭐. 뿌리는 뭐 건강하고 그러면 탄화현상이고, 일출 두 촉짜리 18cm 나오고 넓이는 0.9까지 나오는, 색감도 안 좋습니까? 봐보세요. 색감도 죽인다. 색감 좋아. 일출 75,000원 책정했습니다. 75,000원요. 이거 종자입쇼. 75,000원 괜찮은 난초인데, 다음에는 입병 황중투 하나 들어갔습니다. 입병 황중투. 자, 보여드릴게요. 입병 황중투에 변도 잘 생겼습니다. 봐보세요. 잘생겼지야. 딱 입변성으로 막 딱 서가 막 잘생긴, 색감도 좋고 자꾸 발전해 오네. 뿌리는 뭐 건강하고. 입병 황중 4촉짜리 19cm 나오고 넓이는 0.9, 가격은 25만원 책정했습니다. 색감도 좋고 종자입쇼. 이거는 명식 몇 촉이고 4촉이가 4촉. 아, 색감 좋고 뿌리 건강하고 중투면 4촉짜리가 25만원입니다. 아, 저렴이 25만원 책정했습니다. 색감 좋고 입변 중투에 입변 황중투입니다. 다음에는 입변 중투에 입변 중투 두 촉짜리 변이 아주 잘생겼습니다. 여기 까랑까랑합니다. 다 오갖고 봐보세요. 변도 잘생겼습니다. 두 촉짜리 12cm 나오고 넓이는 0.7, 가격은 14만 5천원 책정. 14만 5천원요. 괜찮은 난초입니다. 이거 종자입쇼. 이거는 뭐 황새를 가고 있니. 점점 색감도 뭐 입변 정도 14만 5천원 책정했습니다. 다음에 난초는 복류입니다. 복류. 복류인데 명명품인데 내가 명체를 이자 못 보십니다. 내 그거는 아, 이 명명품인데 명체를 이자 못 보십니다. 진짜입니다. 명명품입니다. 이게 꽃대 한번 봐보세요.
아는 분은 또 뭐 문자를 주시든지 꼭 보고, 뿌리는 건강하고 복려 명명품인데 이자 무엇입니다. 그래서 17cm 나오고 넓이는 0.7. 그래서 가격도 적당히 55,000원 책정했습니다. 55,000원요. 진짜 명명품인데 이자 못 보십니다. <laughs> 가격 55,000원. 복륜이라고 생각하시고 키우시면 됩니다. 55,000원요. 연도 잘 생겼습니다, 이거. 다음에는 보생지화예요. 보생지화. 보생지화 20cm 나옵니다. 넓이는 1.1까지 나옵니다. 색감 잘 될지. 뿌리는 요렇게 신화까지 1.2 75,000원 책정했어요. 75,000원 같으면 이런 것도 하나 한번 키워보세요. 재밌는 난초인데. 75,000원요. 자, 보생지화. 보생지화 냉간하면 잘 삽니다. 꽂아놓으면 잘 살 겁니다. 75,000원 책정했습니다. 이렇게 해서 또 1번부터 9번까지 오늘은 9개밖에 못 가왔습니다. 자, 여기 종자모도 전에 있으니까 천천히 보시고 마음에 드는 난초가 있다면 전화 문자 주십시오. 잠시만요. 네, 감사합니다. 천천히 잘 보셨습니까? 1번부터 9번까지 난초뿌리 설명 다 해드렸고요. 자, 원홍설 감중투에 변 좋습니다. 이거는 뭐 몬되게 생겼어요. 이거는 한번 키워보세요. 이 뺀발이도 키워도 됩니다. 이거는 감중투에 감중투 변 잘 생겼어요. 신라 이건 어떻고 완전히 상자입니다. 잘생겼어요. 신라입니다. 자, 잘생겼습니다. 신라 이거요. 다음에 남산강 종장문에 종잡쇼 일출 홍화에 보생지화 포기불시 복류 입변중투에 이것도 잘생겼어요. 입변 극항중투에 황중투 봐보세요. 이것도 잘생겼습니다. 이렇게 해서 또 아우라부 설명해 드렸습니다. 그리고 저희 구독자 한 분이 저에게 또 몸을 또 챙기시라고 이렇게 또 블루베리를 또 저에게 주시네요. 감사한 마음으로 또 잘 먹겠습니다. 그리고 블루베리는 눈에 좋다고 했지요. 몸 건강에도 좋은 겁니다. 또 필요하신 분은 또 연락 주시면 또 이분에게 바로 연락드리겠습니다. 여러분 연락처 알려드리겠습니다. 나 감사한 마음으로 또 어떻게 할 줄을 몰라서 또 이렇게도 좀이라도 보탬이 될까 싶어서 또 이렇게 또 촬영해 봅니다. 블루베리즙 블루베리는 눈이 좋다 했습니다, 옛날부터. 자, 이런 거 필요하신 분 저에게 연락 주시면 이분에게 바로 또 연락할 수 있게끔 전화번호도 알려드리겠습니다. 이분은 좀 전라도 어느 쪽인 저 농사 짓고 계신 분인데, 자, 필요하신 분 저에게 연락 주십시오. 하여튼 이분 대단히 감사합니다. 사장님. 잘 먹고 건강하고, 건강이 최고라 했지요. 난초는 뭐 건강해야 보지지. 건강 안 하면 난초는 뭐 뒷전 아니겠습니까? 건강이 최고입니다. 건강이 최고. 건강도 이런 것도 하나 먹어보고 건강 챙기면서 난초도 하시면 좋겠죠. 하여튼 사장님, 블루베리 감사합니다. 이렇게 해서 또 난초 다 설명해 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 석초입니다. 감사합니다.